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이선규입니다. 우리 페북지기 얘기를 들어보니까 조회수가 거의 십만 건 이상이고 누적 도달수는 거의 백만에 가까웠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기현상은 뭐냐면은 조회수는 많은데 그런 좋아요라든지 댓글은 좀 적다고 해요. 이게 성에 대한 얘기니까 남 부끄럽게 여기는 그런 것이 아닌가. 근데 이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이라든지 질문이 있으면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겔운동, 이게 이제 골반 근육 운동이라고 하죠. 어떻게 하는 것이냐? 시도 때도 없이 하면 돼요. 그냥 항문을 오므리는 것을 한 일 초에서 삼 초 정도를 이렇게 해서 하루에 열다섯 번 내지 스무 번부터 시작해서 아침 저녁으로 두 번 해주면 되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 설거지할 때 쓰는 일회용 비닐 장갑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젤리 살짝 바르고 질 안에다가 이 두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질을 움츠렸을 때 손가락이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 들 때가 제대로 하는 거예요. 만약에 다시 생각해서 내가 지금 사귀고 있는 남성이 정말 테크닉이 뛰어나, 그렇다면 어떤 생각하겠어요? 어, 이 남자가 정말 성경험이 많은 거 아니야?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는 정말 순수한 남자다. 정말 이 남자를 사랑하고 이 남자하고 오래 있고 싶다. 우리 콘돔 끼고 한번 해보자. 분명하게 얘기해야 돼요. 야동 같은 거 한 번도 안 보셨나? 그거 보면 다 나오는데, 남녀가 만나가지고 서로가 이제 그 키스가 입술에서 목덜미 쪽으로 가다가 가슴, 옆구리, 이제 허벅지, 음부 뭐 그래서 이제 충분히 이제 삽입이 준비가 되었다 싶으면은 서로의 성기를 삽입해서 관계를 맺으면 돼요. 달아올랐다고 판단이 되면은 자기에게 내 몸 안으로 들어와서 줬으면 좋겠어, 삽입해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것이, 정해진 시간 같은 건 없어요. 여성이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해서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것은 아니다. 강약을 조절하고 여러 부위를 조화롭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고 보니까 내가 무슨 선수인 것 같잖아, 그죠?